판구조론에서는 뭘 먼저 설명해야 되나? 지진, 화산 등이 일어나는 곳을 변동대라고 부르고, 이 변동대가 판의 경계죠. 그래서 가장 먼저 나오는 거는 판이 뭐냐는 거잖아. 요렇게 해서 대륙 지각이 있고 해양 지각이 있는데 그 지각 밑에 맨틀이 있고요. 그 맨틀 중에서도 상부 맨틀에 지각으로부터 100km까지를 우리는 암석권, 판이라고 부르지. 그 밑에는 400km까지를 연약권. 그러니까 여기는 단단한데 연약권은 부분 용융돼 있어서 일부만 녹아 있어서 대류가 일어나. 천천히 일어나긴 하지만 대류가 일어나고, 그리고 대륙 지각이 포함된 판이 대륙판, 해양 지각이 포함된 판을 해양판. 두께는 대륙판이 두껍지만 밀도는 해양판이 커서 해양판이 밀려 내려가는 경우가 많지. 이거랑 이제 관련해서 나오는 게 이제 수렴형 경계부터 시작. 수렴형 경계. 얘는 모여든다. 뭐 내가 아까 같은 거는 더 설명 안 해도 되지. 뭐 판은 여러 조각으로 돼 있다거나 뭐 이런 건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수렴형 경계는 모여들어야 돼. 요렇게 모여들어야 돼. 그러려면은 맨틀이 요렇게 대류해야 돼. 둘이 만나는 곳에서 하강하지. 그래서 맨틀이 하강하는 곳에서 수렴형 경계가 만들어지고, 그럼 둘이 만나서 판이 지각이 소멸되고, 발산형 경계는 멀어지는 거잖아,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판이 이렇게 멀어져야 되고, 그러면 맨틀이 이렇게 돌아야 되고, 그럼 여기서 갈라질 텐데 맨틀이 상승하는 곳이고, 거기서 갈라지면서 새로운 물질이 계속 흘러나오잖아. 판 생성되는 곳이고. 일단 시작은 이거야. 발산형 경계는 판이 생성, 수렴형 경계는 판 소멸, 수렴은 맨틀 하강, 발산은 맨틀 상승. 그에 반해서 우리 보존형 경계는 판이 생성도 안 되고 소멸도 안 되고 맨틀이 상승도 안 하고 하강도 안 하는 곳이다.
수렴부터 유명한 게 이제 섭입형 경계가 있고 충돌형 경계가 있잖아. 섭입형은 해양판이 대륙판 아래쪽으로 밀려 들어가는, 그래서 이렇게 쏙 깊은 해구가 만들어지는 곳이고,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진 마그마가 터져나와 가지고 호상 열도도 만들고, 뜨거운 섬, 배열된 섬, 그리고 대륙 지각이 찌그러지면서 습곡 산맥도 만들고. 보통 이렇게 만들어진 유명한 데가 어디냐면 해구 옆에 호상열도 만들어진 게 일본이나 마리아나 같은 곳, 그리고 해구 옆에 습곡 산맥이 만들어진 게 페루 칠레 해구 옆에 안데스 산맥 같은 곳. 그건 대륙이 멀리 있어가지고 일단 여기 해양판이 해구를 만들고, 그리고 화산이 터져가지고 호상열도가 이렇게 섬들이 만들어져 있는 거지. 일본 열도, 마리아나 열도 이런 거. 페루 칠레 해구는 해양판과 대륙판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해구 옆에 땅이 그냥 찌그러지기만 해서 안데스 산맥이 만들어지는 거고, 둘 다 화산 폭발이 일어난다는 게 핵심이고, 지진은 얕은 지진부터 깊은 지진, 심발 지진까지 다 일어난다. 천발에서 심발까지 모두 일어난다. 근데 충돌형 경계는 아까 우리 섭입형 경계 밀도 차이가 확실히 있잖아. 한쪽은 밀도가 크고 한쪽은 밀도가 작잖아. 근데 충돌은 비슷비슷해. 대륙과 대륙이 만나는 경우가. 그래서 찌그러진 습곡 산맥만 만들지. 이렇게 밀고 밀어서 찌그러지는 거야. 위아래로 요렇게. 그러니까 화산은 안 터져. 거의 없다 해. 그리고 지진은 천발에서 중발 지진까지만 터져. 심발 지진까지는 안 터지지. 이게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 거지. 오케이. 발산형 경계는 해령이 있고 그리고 열곡대가 있더라. 해령은 해양판이 갈라지면서 갈라지면서 요 사이에 이런 식으로 마그마가 나와서 만들어진 산맥 같은 구조가 이렇게 있지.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산맥 같은 구조가 있어요. 요게 해령이야. 그래서 해령을 다른 말로는 해저 산맥이라고도 불러. 그러니까 이 해령을 중심으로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들어간 부분이 있잖아. V자국. 여기가 V자로 생긴 열곡이야. 뜨거워, 뜨거워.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멀어지다 보니까 가운데서 생겼잖아. 그리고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나이를 들지. 0살, 1살, 2살, 3살, 1살, 2살, 3살. 해령으로부터 멀어질수록 나이 혹은 연령이 점점점 많아지고 대칭입니다.
열곡대는 이렇게 얇은 게 쪼개진 게 아니라 두꺼운 대륙이 쪼개진 거야. 대륙이 쪼개져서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는 땅은 땅인데 계속 이렇게 갈라지다 보면 여기 이제 바닷물 들어오지. 처음에는 뭐 강물, 호수 이렇게 물 다른 그 뭐야 육수 들어오다가 나중에 해수도 들어오지. 열곡대로 유명한 데가 동아프리카 열곡대가 있고, 그리고 아이슬란드 열곡대 있고, 해령으로 유명한 데가 대서양 중앙 해령이 있고, 동태평양 해령이 있지. 여기서는 둘 다 화산 터집니다. 그리고 지진은 일어나더라도 천발 지진까지만 딱 일어나고 마는 거야. 마지막 보존형 경계는 해령과 해령 사이에 생겨. 해령, 해령 사이에 여기 변환단층. 요쪽 판이랑 요쪽 판은 다른 판이니까 여기는 판의 경계야. 보존형 경계라는 판의 경계고, 해령으로부터 멀어지고 멀어지고 해령으로부터 멀어지고 멀어지니까 이 사이에 단층이 생겨. 지진만 생겨. 층이 끊어지니까. 그것도 천발 지진만. 하지만 화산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이걸로 유명한 데가 산 안드레아스 단층이지. 캘리포니아 쪽에 있고, 그리고 여기는 해령의 수직으로 발달한다는 게 특징이죠. 만약에 이렇게 북미 있고 남미 있고 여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프리카, 사우디아라비아, 뭐 인도 뭐 대충 그릴게. 우리나라, 일본, 여기 오스트레일리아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대서양 중앙 해령이지. 이제 태평양인데 태평양, 동태평양 해령이지. 이렇게 이렇게 가지. 이렇게 이렇게 가지. 동아프리카 열곡대지. 이렇게 이렇게 가지. 아이슬란드 열곡대지. 이렇게 이렇게 가지. 여기 히말라야 산맥이지. 이렇게 이렇게 수렴하지. 일본 수렴 그리고 섭입이야. 섭입. 수렴 중에서도 섭입. 마리아나 수렴 중에서도 섭입. 여기가 통가 해구 있는 거 이것도 섭입이야. 그리고 여기 페루칠레 해구 이것도 섭입이야. 그 옆에 안데스 산맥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산 안드레아스 단층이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 요 정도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는 전반적인. 그러니까 화산 폭발이 일어나는 건 열곡대, 해령, 그리고 해구 근처에서만 일어나잖아. 아이슬란드 열곡대, 화산 터져. 대서양중앙해령, 화산 터져. 동아프리카 열곡대, 화산 터져. 일본 해구, 일본 열도, 마리아나 해구, 마리아나 제도, 통가 해구, 피지 제도. 여기가 페루칠레 해구, 여기가 동태평양 해령. 방금 찍은 데는 다 화산 터져. 근데 충돌형 경계랑 보존 경계는 화산이 안 터집니다. 그리고 밀도 차이가 제일 큰 애들은 해구가 있는 곳이야. 일본 해구, 마리아나 해구, 통가 해구, 페루칠레 해구는 딱 밀도 차이가 확실하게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가잖아. 그럼 화산 지진이 터져도 다 어느 쪽에 터지냐면 밀도 큰 쪽이 아니라 밀도가 작은 쪽에서 화산도 터지고 지진도 많이 일어나고 하는 거까지 하면은 일단 판 구조에 대해 그 판 경계까지는 대충 정리가 됐어. 화산이나 지진은 한번 읽어보면 돼.